시니어 프로듀서 문화활동 이 부 행사로 연희동 소재의 라이카 시네마에서 영화 시네마 천국을 관람했습니다. 삶의 아름다움과 쓸쓸함을 깊이 있게 그려낸 노스텔지아적 명작입니다. 주인공 토토는 시칠리아의 작은 마을에 사는 소년으로 마을 영화관 시네마 천국에서 영사기사 알프레도와 우정을 쌓으며 영화의 매력에 빠집니다. 성장한 토토는 알프레도의 조언을 받아 고향을 떠나 로마로 가서 유명한 영화감독이 됩니다. 수십 년 후 알프레도의 죽음 소식을 듣고 고향을 찾으며 과거의 기억, 첫사랑, 영화에 대한 애정을 회상합니다. 이렇듯 영화에 대한 사랑, 추억, 상실, 그리고 시간의 흐름을 아름답게 그린 수작 영화입니다. 우리는 토토가 되고 알프레도가 되어 영화 속에 푹 빠졌습니다. 문화적인 포만감을 가지고 오늘의 행사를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좋은 기회를 만들어 주신 김태경 관장님, 홍석원 복지사님께 감사드립니다.